아이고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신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이제 꽃다발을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세상에. 세상에. 근데 그렇게 그린 야인 몸으로 이런 큰 꽃다발 들고 온다 고생하셨어요. 아유, 아유, 꽃다발 작은 것도 주셔야 되는데 큰 것도 주셔가지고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진짜 얼마 만에 뵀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동안 아유, 진짜. 근데 고등어 사셨어요? 샀어요? 안 사신 분은 오후에 그거 뭐야, 찜닭 좀 사주세요. <laughs> 아유, 왜 여러분 많이 사주셔가지고 또 불렀다고 하더라고요. 아유, 네. 이게 좀 많이 팔려야 되나 봐요. <laughs> 첫 곡으로 내가 뭐 했어요? 아, 나팔꽃 인생 불러드렸고 이번에는 항구의 남자 나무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불러주세요.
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. 그러나 한 잔 술은 청춘을 안고 두 잔 술에 의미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랑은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. 안동의 남자는, 안동의 여자는
안동 강고도 강고등어 찜닭을 사랑한다네.
나는야 당신을 사랑해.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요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이도 인생이란 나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이도 멋있어서 내 품에 안고 가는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야 당신을 사랑해. 나무꾼 나는야 당신을 사랑해. 나무꾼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 근데 저기 누나 빠마 말다가 말고 여기 오셨네요. 그러면 손 한번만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아이고 언제 풀어요 머리? 좀 이따 풀어요? 빠마 잘 나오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이고 근데 고등어를 먹어서 그런지 목에 기름칠이 잘 돼서 노래가 잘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